나, 나 무서워. 이러다 나 죽어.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공포게임을 하자고 협박을 해서 파피 플레이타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뭐야? 어, 뭐야? 어! 아, 왜 그러세요? 어, 씨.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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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Find the flower. 꽃을 찾으라고?
조성민 공포게임에 온 걸 환영한다.
아, 뭐야? 아니, 뭐야, 어떻게 하라고? 뭐야? 빛이 나는데? 아.
세포님 슈퍼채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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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떻게 하라고? 아, 씨발, 왜 안 돼? 뭐야? 아니, 잠깐만. 네 개를 맞추는 건가? 파랑, 노랑, 빨강, 흰색? 네 개밖에 없는데? 숨어있는 거 아니야? 너한테 있니? 어! 어! 초록, 분홍, 노랑, 빨강. 초, 잠깐만. 뭐였지? 초록, 분홍, 노랑, 빨강. 초록, 초록, 노랑, 분홍, 빨강. 초록, 초록, 노랑, 분홍, 빨강. 어떻게 했지? 초록, 노랑, 보라.
와, 미쳤다.
뭐야? 아, 초록, 분홍이야? 분홍, 노랑, 빨강. 띵동, hello. 와, 아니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왜 안 줘? 뭐야? 이, 이, 오, 오, 오. 나 왜 엠팔밖에 없어? 아, 이것도 있다고? 아, 이거 훈수 들으면 안 되는데? 아니, 스바 영어라 못 알아먹는 거를 나한테 왜 보라는 거야?
You're trespassing. So, trespasser, just to make you aware, while we pride ourselves primarily on our high-quality toys and excellent child care, we also pride
오! 아! <laughs> 뭐야? 얘들아, 잠깐만. huggy wuggy. 아니, 고장난 거야? 아니, 이 새끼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열쇠? 줘! Make a friend. 나 빨간 손 찾아야 될 것 같은데? Make a friend. 어? 아니, 여기로, 여기로 오라고? 얘들아, 씨발 맞냐, 이거? 안 열렸고? 어! 어! 뭐야? 누구세요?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아, 뭐야, 방포, 버그야, 버그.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씨발. 개새끼들아, 게임을 왜 이따구로 만들어? 게임을 왜 이따구로 만들어?
이 집 맛집이네.
아니 잠깐만, 아니. 어, 숨 탐난다. 아, 쫄지마. 아, 이런 요소들을 만들어 놨다고. 이런 요소들을 만들어 놨단 말이지. 아, 어? 뭐야, 위에, 뭐야? 어? 뭐야? 왜 그래요? 아, 자, 어, 그만해. 어, 어, 왜, 왜, 뭐야? 아, 나 화나, 아, 나 안 움직였어. 잠깐만. 어! 오! 뭘 먹었어요? 아니, 이거 뭐야? 뭘 먹은 거야? 어, 내려가는 거네? 아, 가야 된다고, 이걸? 어! 어! 두 개 발견! 아이템 어, 초록색 저기 있다. 초록색 저기, 어! 고맙습니다! 아이씨, 그러지 마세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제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세 개를 일단 여기에다가 꼽는 것 같아. 뭐, 어떻게 꽂는 거야? 이인가? 오케이. 자, 노랑색. 나 안 보고 있 채팅창. 어? 오! 좋아, 얘!
짜잔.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아니, 난 카카시 하지 않는다. 내가 찾을 거야. 훈수하지 마세요. 훈수 밴입니다. 안 만나고 싶어서 지금 안 찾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찾고 있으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만 버텨주세요, 여러분. 제가 금방 찾겠습니다. 얘들아! 아니, 여기 숨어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아니, 이거 플레이 타임 짧다 했는데 이거 불안하냐. 꼭꼭 숨겨놓으면 어떡해. 나이스. 자, 가자. 자, 내가 망 보고 있을게. 빨리 갖고 와. 야, 이거 뭔가 이거 진짜 공포게임 클리셰이거든? 먹는 순간 갑자기 튀어나오거든? 스파게티! 자, 아니야. 그러면, 아, 먹는 순간까지 아니야. 자, 여기서 띵띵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나온다. 나온다, 무조건. 아니야? 준비해! 와! 야, 어딨어! 오케이, 가지마! 오케이, 씨발, 팔 대 개새끼! 오! 오. 오케이, 자. 너무 쉽네. 아니야, 너무 쉽네가 아니지. 아니, 내가 뭐라 말한 거야. 내가 뭐, 방금, 내가 모르고 있어. 너무, 뭐, 뭐. 가지마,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가보자! 가보자! 어! 어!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아니, 그래? 투? 뭐라고? 어떻게 하라고요? 뭔 소리야? 이거 아, 왜 안 돼? 아니, 안 잡, 안 잡혀준다고 이거. 꾹 눌렀다고! 꾹 눌렀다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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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렀다고! 안 된다고 이거! 일 번부터 하라고요? 어, 일 번을 눌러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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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제발 제발 가네. 잠깐만, 잘못 왔어 얘들아. 잠깐만. 어! 어!
아, 제발 가지마. 나, 나, 나 뒷키 누르고 있어. 오케이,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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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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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지마! 가야 돼. 아니야, 잠깐만. 어, 기다려! 어!
And hide 보름돌 리으리으.
뭐야, 이거. 나도 몰라. 아! 오! 근데 여기 다리가 닫혀있다. 이럴 수가. 유레카. 자, 오케이. 자. 잉. 아우.
Nope. Nope.
아! 모르겠다.
좀 이따가 새해 종 치는 거 뭐 먹으면서 보실 건가요?
아, 그냥 목 졸라. 이거 개새끼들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여기서 벽을 느낀다고?
여기서 돈을 유도하다니 역시 프로 스트리머는 다르네요.
본방송 아닙니다. 아니, 왜, 아니, 왜 안 돼, 이거? 어, 뭐야?
제발 깨져. 나 더 이상 못 참겠어, 명훈아.
어떻게 한 거야? 어? 야, 역시 한 번만에 클리어를 했군. 어? 왜 그러세요, 근데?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 아이씨, 모르겠다. 어, 이상한 소리 들려. 야, 위로 올라가. 잠깐만.
살펴보기.
이인가? 이다! 야, 올라가! 어, 올랐어! 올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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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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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데이트하면 백만 원.
뭔데? 아니, 인형을 뭐 넣는 건가? 이건 아니겠지. 아니, 여기에 들어가라고? 맞아? 아! 어, 안 되는데? 어, 뭐야, 아니었네? 잠깐만. 아! 어! 여기야! 아닌가? 아니, 눌렀다고! 눌렀다고, 눌렀는데 안 된다고! 눌렀다고, 눌렀다고, 눌렀다고!
네요. 역시 삼십만 구독자 유.
제접을 해야 된다고? 자동 세이브야? 어! 다시 해야 된다고? 나 까먹었, 까먹었는데? 잠깐만. 덤벼. 덤벼, 이 자식들아. 나 한 번 당한 건 난 쫄지 않아. 어, 나온다, 나온다. 조립, 조립이네, 조립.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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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뭐야! 어디 가야 돼, 씨발! 야, 뭐야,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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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저거! 이 개새끼 뭐야! 어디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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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보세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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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아, 씨발. 아. 아. 야, 아. 야. 이거 안 할래, 씨발.
오마이, 주모 한 접시 더.
나 이거 아니다. 아니, 여길 또 가라고? 아니, 이걸 일 트 안에 아까 백만 원 그거 한 거야? 이걸 일 트 안에 백만 원이라고 했다고? 씨발, 영 하나를 더 붙여도 모자랄 판에 지금. 백만 원? 손, 손이, 손, 씨발. 아. 아! 아, 씨발, 이 새끼 또! 자, 기다려봐. 시작해봐. 아, 자, 가자, 가자, 죽여자, 자, 가자, 죽여자, 가자, 죽여자, 가자, 죽여자, 가자, 죽여자, 가자, 죽여자, 가자, 죽여자, 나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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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 미안해, 내가. 와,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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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야, 아파요. 아! 아, 아파. 어. 나 한 번 당한 건 난 쫄지 않아. 가자. 제발. 길. 여기. 여기. 자, 여기. 잠깐만. 자, 자. 어, 어! 길! 오케이. 자, 이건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자, 부탁해. 자, 부탁해. No! 아! 어, no야, 왜? No야! 아, 아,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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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나오면 오른쪽. 오케이. 자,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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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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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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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어디야, 어디야, 점프. 자, 어디, 오른쪽? 아니, 왼쪽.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어디 가라고? 어디, 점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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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른쪽 아니야. 지금 뒤에 따라온다. 씨발. 자, 스탑이야. 아니야, 스탑 아니야. 기다려봐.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나가자, 나가자. 기다려봐. 잠깐만, 따라오지 마. 부탁할게. 제발 여기 아니길 바래줘. 제발, 제발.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아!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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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와줘! 도와줘! 나 도와줘! 구해줘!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디야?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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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씨발! 어디 달려가? 오지 마자! 오지 마봐! 자, 기다려봐! 어, 아니야, 아니야! 나 못 달려해! 나 못 달려해! 나 힘들어! 힘들어! 제발 달려줘! 제발! 제발! 왜? 왜? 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씨발!
아님 말고.
사람은 죽을 위기에 처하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한다는
나 방금 느꼈어. 나 방금 느꼈어. 아, 잠깐만. 나, 나 길이 기억이 안 나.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일단 점프까진 기억나는데. 아니, 어떻게 하냐, 진짜. 어떡해, 씨발. 아, 자, 오케이. 자, 침착해. 두렵지 않아. 자, 자, 나오고, 나오고, 오케이. 왼쪽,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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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아래로 내려가. 오케이. 아래 내려가서, 오케이. 자, 어, 오른쪽 아니야. 오케이. 달려. 앞으로 쭉 달려. 오케이. 자, 달리고, 앞으로 내려가서, 오케이.
보다 눈이 눈이 네.
자, 가자. 자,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자, 가고. 자, 오케이. 여기서 가고. 자, 오른쪽 아니야. 오케이. 자, 왜, 어디야, 어디야. 방향 봐. 스탑. 오케이. 아니야. 스탑 아니야. 자, 잠깐만. 여기서. 자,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아니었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잠깐만 보자. 잠깐 보자. 잠깐 보자. 잠깐 보자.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어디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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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어. 오케이. 아니었어. 기억나. 자, 여기서 가. 자, 다음 오른쪽 가. 오케이. 자, 달려. 오케이, 달려. 자, 오른쪽 아니야. 아니야. Don't, don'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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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fuck. 어! 오케이. 자, 오케이. 이러고. 자, 가자. 자, 여기서 오른쪽 아니야? 왼쪽 아니야? 오케이. 정면 달려. 일단 가다 보면, 가다 보면 느려졌어. 느려졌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내려가. 오케이. 자, 자, 내려가. 자, 내려가. 자, 상대방. 자, 다쳤어. 자, 그 다음 어떻게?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점프. 점프 안 돼. 오케이. 어떻게 이제? 이제 어떻게? 이제 어떻게? 위에다가, 위에다가, 오케이. 위에 온 다음에, 위에 온다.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알려줘야 돼. 알려줘야 돼. 알려줘야 돼. 어디로 가? 와, 잠깐만, 잠깐만, 제발. 어디로 가냐고? 어디로 가냐고? 어디로 알려줘. 제발 알려줘. 제발. 제발. 아니 알려, 아니 알려주지 마. 아니 알려주지 마.
훈수 밴입니다. 리을이응 크크.
승부욕 때문에 보는 맛이 있네 키키으.
자, 오른쪽, 오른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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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o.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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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뛰고 아래로 내려가. 오케이. 아래 내려가서 앞으로 달려. 오케이. 오른쪽 길 있나? 오케이. 없었고.
자, 체크. 오케이. 여러분 일단 쭉 타고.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스탑. 오케이. 길 없었고. 오케이, 확인. 자, 여기도 길 없었고 앞으로 쭉 달려. 일단 오른쪽으로 계속 가. 오케이. 정면 일단 확인해. 자, 나이스 확인. 오케이. 자, 앉아 내려가. 오케이. 다시 오른쪽 가. 오케이. 다시 가. 앞으로 가. 쭉 가. 오케이. 다시 여기서. 자, 다쳐. 괜찮아. 쫄지 마. 어차피 여기 와도 지금 인사 한번 해주고 다시 앞으로 쭉 가. 제발 달려. 오케이. 자, 달려. 오케이. 가자. 자, no stop. 오케이. 자, 달리고 앞으로 점프, 점프, 점프. 조금만 더. 조금만 다 왔어. 조금만 더 왔어. 오케이. 미끄럼 타. 미끄럼 타고. 오케이. 자, 어디 오나 보자. 어디 오나 보자. 자, 어디 오나 보자. 어디 오나 보자. 어디 오나 보자. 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내려와, 내려와. 제발, 제발 막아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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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트라고? 아니야?
온몸으로 박수 그냥 받아버리기 크크크크.
어.
You opened my case.
<laughs> 왜 끝났어? 해냈어! 깼다, 씨발. 아니, 시청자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깼다. 아, 일 년에 한 번 하는 공포게임.
선생님 이렇게 된 거 공겜 스트리머로 가시죠.
고맙습니다. 아, 오늘 또 그 게임 또 선물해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챕터 이 나오면
아, 아, 뭐라고? 왜, 왜 극락 치는 거야? 왜 극락 치는 거야? 뭐야? 응? 챕터 투를 한다고? 내가 왜?
얌미님 슈퍼
아유, 사랑이야! 야, 이 새끼들아, 지금 이렇게 해놓고 지금 사람이, 사람이 지금 홀쭉이가 됐는데, 시, 지금 사람을 보고 지금 게임이 저한테 흑성대법을 썼다고요. 예? 지금 이거 홀쭉했다고. 응? 응? 이렇게 됐는데 지금 사람이 씨발 뼈다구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 어? 언젠간 할게요. 제발 내놓지 마세요. 파피 플레이타임 제작자분들 내놓지 마세요.
완벽해.
한번 다시 보기 린달해보자.
얘들아, 공포게임을 리다를 왜 하니? 정신이 나갔어? 아,
명훈아, 너 클립 봐봐. 개웃겨.
내 클립? 아니 롤드컵 하는데 시청자가 이렇게 많다고? 버그인가? <laughs> 아, 씨발. 아, 이건 일 티야? <laughs> 아, 허리 부상 입었어. 이거는 영광스러운 부상이다. e스포츠 부상이다. e스포츠 부상. 이제 공포게임 안합니다, 여러분들. 나가. 어, 공포게임 안합니다. 게임화면보다 내 캠화면이 더 무섭다고? 조심하세요. 여러분들이 아는 명훈이 아닙니다.